이게 스웩이에요. 어? 거, 거지 새끼라뇨. 이거 아무나 먹는 줄 아세요? 돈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난 진짜 성공했다. 뿌티채 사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 편의점에서. 진짜. 그거 알아요? 저 가끔 비요뜨도 사 먹어요. <clears throat> 뿌티첼이랑 비요뜨 같이 사는 날도 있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펩시콜라 옆에 세일해가지고 팔백 원으로 할인하고 있는데 정가 코카콜라 천백오십 원 주고 사 먹었어요, 저번에.
的重要，我想你比我更知道，你就是我的女主角。有时候我懒得像只猫，脾气不好时又喵。
명명명명명 전설 명명 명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你脸上你的坏笑，你不。
제라드 명명명 네이마르 명명명 포그바 명명명 살라마네 피르미누.
암행어사인가? 암행어사인 것 같은데?
어, 암행어사 대 광, 아메, 암행어사 대 광땡인가?
암행어사인가? 암행어사인가?
암행어사 대 광땡?
이상하다. 뭔가 있으니까 따라온 것 같은데.
어, 이거 반대로 됐다!
나이스!
어, 어,
바꿨나봐.
나이스!
야, 이거 이었네, 진짜.
바꿨어, 바꿨어.
아니 철수 형님.
반대로 됐어.
야,
바꿨어.
어떻게 알아? 야!
이것이 바로 하스스톤 프로게이머야.
야, 김진혁.
진효야.
예!
야, 김진혁 가위바위보 싸움 잘한다?
진호가 제일 다, 다 빨았어.
삼십육억.
얘 사억 들고 있지 않았나?
뭐야, 얌얌 봤어? 아, 오늘 쉬는 날인데 왜 남의 방송을 보고 그래?
룩삼님 사월 햄버거 정말 몇 화까지 보셨나요?
쉴 때는 제대로 방송에 신경 안 쓰고 쉬어야지. 어? 왜 괜히 남방송 들어와서 그 기분만 나빠지고 그래?
땡크루는 케이비에스 나옴 키키키읒 룩삼 동생 고정 출연임 수고연 트수 자랑스러워해라 트수들아.
그럼 안 되자. 음. <clears throat> 하세요. 뭐 하세요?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저는 근데 저는 뭐 누구 그날 안 만나는데 누구 만나시면 어떡해요. 음, 그러면 안 되잖아.
아, 왜 자꾸,
그러니까.
아, 자꾸 간을 보세요. 왜 간을 보세요? 만날 거예요? 만나고 싶어요? 저는 만날 수 있어요.
블러드 트레일.
이거, 아이씨. 이거 내 거. 이백오십 올려. 아이씨.
야, 나 거금 쓴다. 들어와. 삼만 육천 썼다. 여기도 삼만 육천 원. 야, 하나에 걸어! 하나는 걸어! <laughs> 씨발, 하나는 걸어! 안돼! 하나는 걸어! 하나는 걸어! 아, 제발! 아, 아! 두 개 사줘! 아니야! 하나는 걸어! 아, 제발! 하나 걸어주세요! 아! 오, 됐다. 오케이! 이게 경매지. 내가 하기에는 그 누나가 너무 방송 열심히 하고 보통 하면은 그 누나가 하는 것 같아.
아, 내가 저번에 룩삼한테 한번 카톡한 적이 있긴 해요.
뭐 물어보려고?
왜 카톡했냐면 내가 핸드폰 번호를 바꿨어요. 그래가지고 로그인이 안 되는 거야, 트위치. 그래서 이거 트위치 그 관리자 있잖아. 그 사람 연락처 알 수 있냐고. 그래서 그 제가 핸드폰 번호 바꿔서 로그인을 못한 상황에서 관리자 번호 좀 알려주실 수 있, 있어요? 했더니 그냥 관리자 번호 띡 보내고 여기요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이렇게 칼, 칼 같았어요. 되게 칼. 완전 칼.
아니,
그래서 막, 막 공방에서 나 좋다, 좋다, 막 이런 건 솔직히 컨셉이고, 실제로는 내가 만약 연락하면은 그렇게 칼이라니까요. 물론 내가 뭐, 뭐예요?
칼이 아니,
이런 연락은 아니었지만은.
칼이 아니라,
그리고 룩삼 정도면 솔직히 여자 좋다는 여자 많겠죠.
아, 무슨 소리세요? 이러면 정말 저
룩삼 목젖 빨고 싶다.
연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런 식으로 하면 저를 왜 설레게 만드시는 겁니까?
수도
두 번째 판
야, 이거는
있다 근데 네가 역으로
가가지고 이긴 적이 없는데.
가나?
여기서 하프 쳐버리면 너 갈 수도 있다.
하프 한번 룩삼 올인인데?
아니, 나 이긴 적이 없어. 내 두 번째 판은.
어?
어? 어?
어?
야, 이거 안
두 번째 판은 나 이긴 적이
도면다 도면다.
받을 수
없어.
어?
없지? 야, 이거, 야, 갔다, 갔다, 갔다.
어? 쟤는 근데 어 구사.
아!
어, 이거 잠깐만.
아! 미치겠다, 진짜!
야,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씨.
어.
이게 뭐야?
야, 도착은 갔다.
아, 미치겠다.
이거 바로 각이야 바로 각이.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침착맨님만 빨리는 거 아니야? 만약에 빨리면?
바로 각이야 바로 각이야 바로 각이.
아니, 근데 그, 그 올인만큼 이게 돌려줘.
몇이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안 돼!
야, 이게 뭐냐?
어떡해!
야, 진짜
룩삼이 만들어내.
어떡해!
미쳤네!
가보면 진짜 잘 뜬 건데.
뭐야?
가보면 진짜 잘 뜬 건데.
룩삼이 이길 것 같아, 룩삼이 이길 것 같아. 일곱 끝 막 이렇게 나왔고.
솔직히 이거 진짜 급한 아니야?
아, 어떡해!
돈이랑 돈이랑 다섯
어떡해!
다섯 끝?
아, 어떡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떡해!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제발.
야, 이게 뭐야?
어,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이 정도면?
고생하셨습니다.
여덟이다. 제 여덟.
안 돼! 어떻게 살겠어, 여기서!
여기서 나가니.
야, 나 진짜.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